안녕하세요. 시드니 심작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드론으로 찍은 Narrabri의 아름다운 들판 풍경과 Field Circle을 보여드립니다. Narrabri는 호주 엔에스더블유주의 내륙에 위치하기 때문에 대부분 지역이 드넓은 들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의 넓은 들판은 주로 소와 양 등의 가축을 키우는 데에 사용되고 또 가축용 건초를 생산하는 용도로 쓰입니다. 지금은 계절상 겨울이지만 건초를 키우기 위해 스프링클러로 물을 주어서 초록색의 들판의 모습이 보기에도 참 좋습니다. 푸른 초록의 들판 위로 구름이 흘러가는 모습도 참 좋습니다. 호주 내륙의 땅은 비가 많이 오지 않기 때문에 곡물류가 자라기에는 적합하지 않고 거의 목축이나 사료용 식물 재배가 대부분입니다. 해가 질 무렵에 Field Circle이 있는 곳을 찾아갔습니다. Field Circle을 왜 만드는지 그 이유를 잘 몰랐는데 여기에 와 보고서야 알았습니다.
자세히 보면 서클 한가운데에 시계 바늘처럼 길다란 구조물이 보입니다. 필드 서클을 만드는 이유가 멋을 부리거나 예술 작품을 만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축의 사료용 식물을 재배할 때 밭에 물을 쉽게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농부들이 가운데에 중심을 잡고 돌아가면서 마치 캔버스에 원을 그리듯이 스프링클러를 돌리면서 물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구글 지도로 볼 때는 서클이 작았는데 실제로 가보니 서클이 너무 커서 드론을 최고의 높이로 띄워도 한꺼번에 다 찍을 수가 없었습니다. 붉은 선셋의 빛 때문에 나뭇잎이 온통 단풍이 든 것처럼 보이고 주황색의 땅도 더 붉게 보입니다. 평소에는 잘 볼 수 없는 드넓은 내륙의 풍경과 아름다운 선셋 모습으로 좋은 힐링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